저는 운동을 마쳤습니다. 오늘 엄마 아빠랑 아울렛 가기로 했거든요. 가서 의상 좀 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가서 엄마 아빠 만나서 차에서 점심 먹으면서 아울렛 갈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위에다 입어볼게요.
예, 그러셔도 돼요. 그건 쫄 바지니까.
아, 이게 그냥 입을 때는 괜찮은데 뒤에가 떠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요거를 죽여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아가씨를 아직까지 저기가 안 생겨서 그래. 애 하나 놔봐. <laughs>
이 친구는 원래 크게 입는데 얘도 허, 뒤에가 좀 뜨고 너무 많이 하면 또 올릴 때 힘들어서 너무 많이 배불렀을 때를 생각해서.
딱 요 정도 나올 거예요. 요 정도 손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충분히.
근데 그건 엄마가 봐줘. 얘가 좀 더 딱 붙는.
여기 딱 붙네. 핏이 이쁘다.
대신에 얘도 뒤에가
그러니까 이 언니는 대체적으로 허리가 아직 날씬해서 허리가 커. 골반이나 이런 데가 다 맞아.
나도 옷을 좀 이따
아,
네. 그래요. 사만 얼마?
사만 육천 원입니다.
네.
지금 막
사람이 저, 저거로 얼굴 대신에 꽃으로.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이고 이제 바디 프로필이 팔 일 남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의상을 좀 정해서 어, 제가 원하는 컨셉을 작가님한테 연락을 드리려고 하는데 좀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입어보고 네, 확실하게 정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아울렛 가서 사온 것들이랑 수선 맡긴 바지도 찾아왔거든요. 어, 우선 첫 번째 컨셉은 바디 프로필 하면 운동복, 운동복 하면 나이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어, 노란색의 나이키 브라탑을 입고, 원래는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나 이런 거 보면 브라탑에 트랙 팬츠 입고 되게 활동성을 강조한 화보들이 많잖아요. 약간 그런 식으로 찍고 싶었는데 제가 아울렛에 가서 트랙 팬츠를 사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약간 추리닝 비슷한 걸 사왔어요. 근데 입어보니까 약간 좀 저는 그런 분위기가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레깅스를 입는 게 바디 프로필 목적에 더 맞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두 가지를 비교해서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원래 제가 의도했던 트랙 팬츠의 브라탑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추리닝이다, 추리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엉덩이 라인이 드러나지가 않고 약간 펑퍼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 이게 바디 프로필 촬영에 맞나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약간 화보 느낌은 이렇게 낼 수 있지만 바디 프로필이라는 게 어쨌든 몸의 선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했던 건데 그 목적을 상실하는 컨셉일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네, 이렇게 입는 거. 그래서 트랙 팬츠가 너무 어, 라인이 드러나지 않는가 싶어서 선택을 한 게 이제 레깅스입니다. 레깅스는 몸에 딱 붙는, 붙어서 라인이 드러나는 장점은 있지만 제가 원래 의도했던 스포츠 화보의 느낌은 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엉덩이 라인이나 아니면 골반 라인, 운동했던 라인들이 조금 더 잘 드러나는 그런 의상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컨셉은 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가 black and white로 제가 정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저의 시그니처 컬러인 옐로우를 넣었다면 두 번째, 세 번째는 화이트와 블랙을 써서 하고 싶었는데 두 번째 컨셉이 블랙이에요. 어, 블랙 오프숄더에 블랙 언더웨어를 입을 건데 저번 봄 하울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오프숄더가 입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귀찮아서 안 입는 건 아니고요. 제가 대신에 제 개인 에스엔에스에서 컨셉을 물어보는 설문을 올렸었어요. 박지연 컨셉 정해주기 참여하시겠습니까? 해가지고 이걸 올렸거든요. 어, 오프숄더를 배를 깔 수도 있고 배를 덮으면 이제 약간 bodysuit처럼 보이게 입을 수 있는데 크롭을 다들 원하시더라고요. 저는 bodysuit 느낌으로 약간 골반 여기 허리 라인이랑 쇄골을 강조하게 찍어보려고 했는데 어, 크롭을 투표를 더 많이 해주셔가지고 근데 이거는 또 다른 옷이 아니라 그냥 들었다 내렸다 하면 되는 거라서 이건 스튜디오 가서 해보려고요. 그리고 이거랑 이제 옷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이제 헤어나 메이크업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데 제가 묶을지 풀을지에 대한 설문도 올렸어요. 보이나? 근데 묶는 게 진짜 압도적으로 높더라고요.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풀렀을 때랑 제가 원래 머리가 진짜 짧았는데 이 정도 길이에서 지금 이만큼 기른 거거든요. 그래서 푸는 것도 있지만 묶는 것도 제가 느낌이 또 달라가지고 근데 이 블랙은 아마 묶어서 오프숄더니까 이렇게 쇄골 라인을 강조해서 목선이랑 이렇게 쇄골이랑 골반 라인까지 이런 식으로 약간의 여성만의 라인을 드러내는 그런 컨셉으로 블랙은 찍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차분하면서 어, 여성만의 그 라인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의상과 컨셉을 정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컨셉은 화이트잖아요. 근데 제가 늘 가지고 있었던 로망이 있었어요. 저는 흰 티에 청바지가 제 진짜 로망이었거든요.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흰 티에 청바지만 입어도 예쁜 몸을 가지고 싶었어요. 그게 제 로망이었어요. 그래서 화이트는 이제 청바지를 입고 찍는 컨셉으로 진행을 할 건데 나시를 입고 찍으려고 했거든요. 아니면 란제리를 입을까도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음, 저는 제 에스엔에스에 올렸을 때 부모님이 봐도 등짝 스매싱 안 당할 수 있는 사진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란제리는 살짝 부담스럽고 어, 나시를 입, 입으려고 했었는데 끈 없는 브라탑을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 그게 지금 제일 고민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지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컨셉입니다. 제가 그토록 로망이었던 흰 티에 청바지. 약간 이렇게 어... 네, 그냥 전 이걸 <laughs> 이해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 나시를 했는데 이게 청바지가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복근이 전혀 보이지 않고 아쉬운 것 같은 네, 기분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생각한 게 제가 브라탑을 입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조금 더 상복부가 보여서 복근 라인이 더 드러나겠죠? 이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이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브라탑도 하나의 옵션이라는 거. 강점인 부분을 드러낼 수 있는 의상을 찾으면 좋은 것 같아요. 막상 청바지를 입었는데 어, 레깅스를 입었을 때보다 청바지 핏이 안, 입, 안 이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저는 제 로망이니까 그냥 이렇게 강행하는 것도 있지만 입어보고 자기한테 더 잘 맞는 거를 고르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세 가지 컨셉의 의상들을 다 입어봤는데요. 어... 고민이네요. 진짜 하루 전날까지도 고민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스튜디오에 가면 아무래도 그 환경에서 제일 잘 나올 수 있는 의상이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일단은 마음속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는 정해가되 가서 또 변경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준비할 수 있는 거는 많이 준비해가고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의 일 순위는 이제 첫 번째 컨셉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브라탑의 레깅스, 그리고 두 번째가 제가 고른 까만색 오프숄더에 까만색 언더웨어. 이제 배를 깔지 안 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끈 없는 브라탑에 청바지. 그래서 마지막 컨셉 같은 경우에는 소품도 좀 다양하게 쓰고 싶어요. 뭐 풍선껌이라든지 아니면 뭐 롤리팝 이런 거 좀 상큼하게 찍고 싶습니다. 컨셉의 개수가 다들 다르신데 어, 너무 비슷하게 하는 것보다 본인의 반전 매력을 보일 수 있는 걸로, 이게 컨셉이 다 다르니까 생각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하나하나 개성을 다르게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준비할 게 많아지긴 하지만 그만큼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디프로필 준비 기간 동안 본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집중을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 마무리를 사진 작업을 통해서 하는 거니까 그 기간 동안 자기 신체에 가지고 있는 강점들, 또 자기가 몰랐던 자신만의 매력들, 그런 거를 조금 더 집중해서 어, 파악을 하고 컨셉 안에 녹여내면 진짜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제 거나 <laughs> 잘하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의상을 이런, 이런 정도로 고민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또 다른 좋은 의상 컨셉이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마지막 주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